최근 리플이 소송에서 져도 문제없다라는 입장을 내놓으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세력이 미국에서 무시당하는 리플을 홍콩 거래소를 통해 막대한 자금을 투입시킬 수도 있다는 이런 새로운 소문이 돌면서 코인베이스가 재상장될 가능성이 있다는 놀라운 근거 자료들이 나오고 있는 충격적인 현재 상황. SEC의 패소에 베팅하고 있는 CFTC의 새로운 이야기까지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인더머니는 영상을 빌미로 절대 시청자에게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10년을 악착같이 일해서 착실하게 모았던 전 재산을 단 2주 만에 코인으로 잃어봤습니다. 피눈물을 삼키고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만의 투자 노하우를 개발해서 수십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게 됐어요. 이제는 저처럼 죽고 싶고 힘들었었던 많은 분들과 이 방법을 나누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잃어버린 시간과 돈을 찾아줄 금쪽 같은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인더머니의 김사랑 트레이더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제 채널을 키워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업비트를 보시면 최근 알트코인 상황 자체가 비트코인이 잠깐 조정을 받으면서 최근 순환 펌핑장에 비해서 어제 오늘 약세를 좀 보여주긴 했는데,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데 무서워서 도망가는 개미들 물량 오늘 아침부터 세력들이 받아먹고 빠른 시간 내에 큰 슈팅 나올 만한 종목들 지금 알트코인 중에 있습니다. 대략 4개 정도, 그러니까 주목하시고 저한테 물어보셔야 됩니다. 메이저 종목은 지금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최근에 지금 솔라나, 앱토스 요 정도가 추가의 힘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분할로 진입하실 매수점, 네, 저하고 따로 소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 저는 시총 2천억 원 미만 종목들은 영상에서 아예 언급하질 않습니다. 다루지도 않고요. 근데 이게 위험해서 그런 게 아니고 조단위 코인들은 여러분, 제가 생방송마다 같이 공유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시가총액이 작은 알트코인들은 제가 영상에서 소개하게 되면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세력들도 이 방송을 같이 보고 있기 때문에 바로 내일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이 오히려 상승하지 않는 이런 불편한 현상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 오늘 제 방송 처음 듣는 분들 계시면 간단한 안내사항부터 알려드리고 그리고 바로 리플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 영상은 금전적 요구나 후원 유도 없이 유료 리딩이나 멤버십 가입 같은 거 전혀 없는 재능 기부를 목적으로 하는 코인 방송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투자로 인해서 많은 손실 겪으신 분들의 원금 회복을 돕기 위해 어떠한 목적도 의도도 없이 제 개인적인 투자 노하우를 공유하는 매우 선한 그리고 투명한 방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고 계신 이 영상에서 다루는 리플이라든가 이런 종목 아니더라도 어떤 코인에 물려있거나 관심이 있거나 궁금한 코인 종목들이나 사연, 질문 이런 거 제가 할 수 있는 한 다 도움을 드리려고 해요. 어떤 시점에서 물을 타야 되는지, 어떤 시점에서 손절해야 되는지, 어떤 게 좋은지 등과 같은 사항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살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어려움 겪고 계신 분들 종합적인 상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담 우측에 제 개인 번호 010-7588-6516 여기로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잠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아주 친절하게 무료로 모든 답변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그냥 편하게 부담 없이 질문해 주세요. 자, 그럼 다시 리플 이야기로 돌아와서, 자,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리플과 SEC 간의 소송 진짜 길고 길었죠. 자, 이번 달 안에 끝날 것이다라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리플이 소송에서 져도 상관없다라는 발언을 하면서요. 리플에 대해서 잘 몰랐던 신규 홀더들은 상당한 충격을 받았는데요. 사실 리플에 대해서 장시간 공부하고 홀딩하신 분들은 이거 잘 알고 계실 텐데 실제로 SEC와 소송에서 패하더라도 리플이 완전히 망할 확률은 아주 낮아요. 나락 절대 안 갑니다. 특히 상폐될 확률, 이건 정말 낮습니다. 오히려 미국 영향권을 벗어나게 되면 다른 국가들에서 리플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결국 리플이 성공할 가능성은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도 보세요. 해당 소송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리플랩스의 사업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것이다. 왜냐하면 리플 사업은 이미 90% 이상이 미국 외의 다른 지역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이 소송에서 패하게 된다면 다른 지역으로 사업을 이전하게 될 거라는 것도 고려해야겠죠. 다른 지역, 다른 나라로 옮겨가게 될 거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전에 리플 관련 투자 얘기할 때도 여러 번 언급했었죠. 왜 리플이 도대체 유니크한 코인인가? 현재 코인 중에서 리플의 속도, 저렴한 수수료, 이 수수료가 굉장히 독보적이죠. 또 친환경, 이런 종합적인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아직까지 리플을 능가하는 코인은 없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55개가 넘는 국가의 파트너사랑 은행들, 이미 리플을 활용한 송금 솔루션 다 제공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미국에서 여러분, 단순히 SEC가 이런 점 하나 얻기 위해서 은행권에서도 사용 가능한 리플을 다른 국가에게 내주는 상황, 이게 결국 엄청난 국가적인 손실이라고 볼 수 있어요.
리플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신 분들은 이 사실 이미 잘 알고 있겠죠. 미국은 결코 리플을 뺏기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리플에 대해서는 지금 다른 경우의 수가 튀어나왔어요. 이더리움클래식 기억나시죠? 이클이라고 할게요. 자, 이클처럼 중국 자금이 투자되면 상황이 바뀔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중국 세력과 중국 기관들이 참여하게 되면 리플 충분히 이끌어갈 수 있다는 거죠. 홀더들한텐 좋은 상황이에요. 왜냐? 6월 1일 홍콩 거래소 오픈하면 중국 자금, 중국 기관들 들어오겠죠. 그러면 홍콩과 중국은 이클 이후에 메이저급으로 끌고 나갈 코인이 하나 필요한데 이에 가장 적합한 게 바로 리플이라는 거예요. 트론이 전송면에서는 우수하다고 해도 아직 리플에 비해서는 많이 부족한 상태죠. 그래서 중국 세력들이 리플이 패하기를 바라고 있다, 뭐 이런 소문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CFTC 지금 상당히 신났어요. SEC 영역 빼앗으려고 아주 꾸준히 움직이면서 최근 SEC 5건의 소송이 있었죠? 4건이 패배했어요. 이런 상황을 본다면 이번에 SEC가 이더리움을 물고 늘어지는 게 리플에게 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최소한 이거라도 붙잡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모두 감안했을 때 SEC가 리플과의 소송에서 패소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거의 확신에 가깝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SEC는 리플에게 패배한 후에도 90% 이상 확률로 항소를 할 거라고 보입니다. 뭐 이렇게 예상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항소하기 전에 CFTC가 나타나서 SEC를 다시 괴롭힐 것이다라는 예측도 있어요. 참 흥미롭죠? 사실 리플은 이 차트를 보면 진짜 투자하기 어려운 종목인데 궁금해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해외 트레이더 차트 분석을 놓고 종합해서 제가 한번 얘기해보자면 0.36달러까지 지지선이 떨어졌고, 자, 이 0.36달러가 깨지면 0.32달러까지 추가 하락할 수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더 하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전혀 의미 없어요. 여러분, 리플이 언제부터 뭐 차트에 따라 움직였던 적 있나요? 리플은 뉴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고 전문가들은 앞으로 SEC 소송 결과에서 아주 큰 변화가 발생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달 내로 소송 결과가 나올 거라는 소식이 너무 많이 들리고 있어서 3월에 이제 리플과 관련된 엄청난 뉴스가 터질 겁니다. 중국 세력일지 SEC와의 소송 결과일지 아니면 CFTC와 관련된 걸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주로 참고하는 해외 공시 사이트들 보시면 리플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언급되는 내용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 방송 자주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 리플 관련해서 여러분들 급히 대응해야 할 상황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어요. 악재라는 건 아예 0%라는 확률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급한 상황에 대응해야 될 때가 오면 제가 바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늦게라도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제 채널 구독 해주시면 됩니다.
리플 관련돼서 이 공시 사이트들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요. 이거 모르시면 안 돼요. 제 방송 보시면 제가 보여드리긴 하는데 이거 다 한국어로 번역이 가능한 사이트들이에요. 지금 이런 공시 사이트들 리플에 대한 속도를 뭐 거의 짧으면 1분, 길면 10분 단위로 이렇게 속보 뿌려주는 공시 사이트들이 제가 사용하는 공시 사이트들도 세 군데 정도 뭐 추려볼 수 있어요. 여기가 이 리플에 관련된 거 바로바로 이제 업데이트 해주는 곳. 저번에도 언급했지만 이 사이트들은요, 여러분이 반드시 꼭 보셔야 됩니다. 리플 들고 계시는 분들은요, 꼭 아셔야 됩니다. 꼭. 이 공시 사이트 확인이 가능하신 분들은요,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이 상단 제 번호 띄워놓고 방송하죠. 자,
010-7588-6516.
이 번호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국어 번역 가능한 걸로 제가 세네 군데 추려서 답장으로 링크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항상 확인하시고 리플 들고 계신 분들은 이 공시 사이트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자주 보시기 힘드니까 매일 제 리플 방송 보시면 뭐 그걸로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조금 종합을 좀 해본다면 다가오는 23일 새벽 FOMC가 있어요. FOMC 금리 발표. 자, 이 전까지는 BTC 마켓이건 원화 마켓이건 여전히 수익 낼 거 많은 장이에요. 오늘도 뭐 저랑 아침부터 생방송 보신 분들 중에도 뭐 많으면 거의 30% 이상 수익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수익률 많이 줄은 상태예요. 그래도 지금 하루에 10%에서 20%까지 가볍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두세 개 정도는 꼬박꼬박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받아보시고요. 이거 외에 궁금하신 것들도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시기만 해도 제가 아는 만큼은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 전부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돈을 벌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기까지 힘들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원금 복구 다 하고 수익 내셔서 또 다른 분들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실 때까지 모든 걸 다 나누고자 시작한 방송이니까요. 뭐 이쯤 되면 저도 좀 쉬어야겠다 하는 날까지 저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달려갈 테니까요. 저 여러분들한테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습니다. 그냥 제 채널만 키울 수 있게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좋겠고 수익이 났으면 수익 났다 이렇게 감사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전 진짜 더욱더 힘내서 열심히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수익 나고 좋은 영상으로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